반갑습니다. 8월 26일 금요일 아침입니다. 이제 벌써 주말입니다. 한 주를 잘 마무리하시고 또 복된 주일을 준비하며 오늘 하루를 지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영원한 소망이 되시며 환난 가운데 위로가 되시고 도움이 구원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합니다. 주님은 우리의 삶을 항상 동행하시며 우리가 넘어질 때에 손잡아 일으켜 주시며 또한 피할 길을 미리 알려주시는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님이심을 믿습니다. 오늘 이 아침에도 말씀 속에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듣고 그 음성 따라 살아감으로 이 세상 환난과 어려움 속에서도 구원을 경험하는 주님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나는 찬양하리라 함께 노래하겠습니다. 나는 찬양하리라 주님 그 이름 찬양 예수 크신 주 이름 나 찬양하리라. 나는 찬양하리라 주님 그 이름 찬양 예수 크신 주 이름 나 찬양하리라. 나는 영광 돌리리 주님 영광의 이름 예수 크신 주 이름 나 찬양하리라. 나는 영광 돌리리 주님 영광의 이름 예수 크신 주 이름 나 찬양하리라.
오늘 주시는 말씀은 이사야서 61장 1, 2, 3절 3절 읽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사야서 61장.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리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며 여호와의 은혜의 해와 우리 하나님의 보복의 날을 선포하여 모든 슬픈 자를 위로하되 무릇 시온에서 슬퍼하는 자에게 화관을 주어 그 죄를 대신하며 기쁨의 기름으로 그 슬픔을 대신하며 찬송의 옷으로 그 근심을 대신하시고 그들이 의의 나무 곧 여호와께서 심으신 그 영광을 나타낼 자라 일컬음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오늘 금요일 다락방 내용보다는 내일 토요일 다락방 내용이 더 은혜로워서 오늘은 27일자 본문으로 내용을 전하겠습니다. 러번 윌리엄스라는 미국 조지아주에 사시는 분이 알래스카 여행 중에 깨달은 내용을 나누고 있습니다. 이 러번 형제님이 가족들과 함께 알래스카 여행을 버스를 타고 이제 쭉 달리는데, 고속도로를 달리고 있는데 산불이 크게 난 지역인가 봐요. 그 불탄 나무들이 줄줄이 이렇게 황폐하게 있는 그 곳을 지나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고속도로 이렇게 버스에서 보니까 그 불탄 나무들 바로 앞에 그 라이트 핑크, 이게 연한 분홍색 예쁜 꽃들이 무더기로 이렇게 자라고 있는 게 보였습니다. 그 꽃은 형제가 이전에 어떤 그 습한 황야지대의 길을 걸어갈 때 보았던 것과 같은 꽃이었어요. 그래서 가이드에게 물어보니까 이 여행 가이드가 그 꽃의 이름이 fireweed라는 꽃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fireweed, 우리말로는 분홍바늘꽃, 그러니까 fireweed 또는 분홍바늘꽃인데요. fireweed란 말을 제가 단어를 찾아보니까 그 불이 휩쓸고 지나간 그 자리에 그 파랗게 돋아나는 그런 풀이라고 하고, 또 그 근처에는 이 핑크빛 예쁜 꽃들이 피어나는데 그 꽃을 이제 분홍 바늘꽃이라고 하나 봅니다. 그래서 영어로는 그냥 통칭해서 fireweed, weed가 이제 잡초라는 얘기잖아요. 갈대 fireweed라고 표현하는데, 이 꽃이나 이 풀은, 특별히 이 분홍 바늘꽃은 큰 재난이 휩쓸고 지나간 지역, 예를 들면 이제 알래스카 같은 곳은 빙하가 이제 지구 온난화 때문에 녹아가지고 막 거대한 빙하가 이렇게 땅을, 숲을 덮칠 때가 있나 봐요. 그러면 그게 이렇게 무트로 확 지나가면은 그 자리에 있는 모든 그 나무나 생명체들이 완전히 이제 재앙을 만나는 거죠. 그러고 나서 몇 년이 지나면 그 자리에 피는 꽃이 있는데 그게 바로 분홍 바늘꽃이라는 꽃입니다. 또 큰 산불이 일어나서 모든 것이 다 새카맣게 탔을 때에 그 자리에 피는 꽃도 이 분홍 바늘꽃이라고 합니다. 러번 형제님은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이 이사야서의 말씀이 떠오른 것 같아요. 우리의 인생에도 이런 큰 재난과 같은 엄청난 고통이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마치 삶의 모든 소망을 이렇게 앗아가 버릴 정도의, 예를 들면 뭐 갑자기 시한부 생명 선고를 받았다든지, 또는 자녀에게 엄청난 불행한 일이 닥쳤다든지, 또는 가지고 있던 모든 그 재산이 날아갔다든지, 이런 상상하기 싫은, 그 누구도 경험하고 싶지 않은 재앙과 같은 일들이 우리의 삶에는 원하지 않지만 일어날 때가 많이 있죠. 그런데 하나님을 경외하는 하나님의 백성에게 하나님은 그 재앙의 상태에서 죽어가도록 내버려두지 아니하신다는 것을 러번 형제는 깨닫고 있습니다. 그 재앙의 자리, 아무것도 생명이 남아있지 않을 것 같은 그 불타버린 자리에 하나님은 소망의 꽃을 심으시는 분이시죠. 바로 이 분홍 바늘꽃과 같은 하나님의 소망이 우리의 재앙의 현장, 또 재앙이 지나간 그 삶의 자리에 주어지는 것입니다. 때로는 그 소망이 너무나 미약해서 우리가 붙잡기 어려울 경우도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사람이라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거듭난 하나님의 자녀라면 이 작은 소망이 어디서부터 왔는지를 분명히 깨달을 수 있을 겁니다. 하나님이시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는 그 작은 소망을 붙잡고 그 폐허의 자리에서 다시 이지러진 무릎을 굳게 세우고 숙였던 머리를 다시 세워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런 회복의 역사, 은혜의 역사가 시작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 러번 형제님은 이제 그 다니엘서에 나오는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그들이 왕의 신상에 절하라는 명령을 순종하지 않을 때에 이제 모함하는 신하들에 의해서 풀무불에 던져졌지 않았습니까? 놀랍게도 근데 그 풀무불 안에서 그들은 옷 하나 타지 아니하고 아주 말끔하게 건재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본 왕은 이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모함했던 신하들을 오히려 그 풀무불에 던져버렸다고 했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완전한 절망의 상황 속에서 하나님은 때로 정말 기적을 베풀어 주실 때도 있습니다. 모든 것이 끝장났고 삶의 소망이 다 쓰러졌을 그때에 하나님은 당신의 자녀를 향하여 상식을 초월하고 물리법칙을 능가하는 하늘의 능력으로 임하실 때도 있습니다. 이 말씀 묵상하면서 오늘 우리 유향공동체 안에 이러한 큰 재앙과 같은 어려운 일을 당한 우리 지체들이 생각납니다. 오늘 아침에는 특별히 다시 한번 그 지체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시간 갖고 싶습니다. 폐허와 같은 재앙이, 폐허를 만드는 그 대재앙이 지나간 자리에서 삶의 소망이 캄캄한 밤과 같이 어두워졌을 때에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구원하신 하나님, 사자굴에 들어가서 죽을 수밖에 없던 다니엘을 천사를 보내서 구원하신 하나님의 구원이 이분들의 삶 가운데 오늘부터 임하기를 우리가 간절히 기도하십시다. 오늘 본문 이사야 61장 3절 보면 무릇 시온에서 슬퍼하는 자에게 화관을 주신다고 합니다. 그 재를 대신하여 기쁨의 기름으로 그 슬픔을 대신한다고 하십니다. 찬송의 옷으로 그 근심을 대신한다고 하십니다. 그들의 의의 나무 곧 여호와께서 심으신 그 영광을 나타낼 자, 하나님을 드러낼 자임을 그렇게 사람들에게 일컬음 받게 해주시겠다고 하십니다. 이 말씀을 오늘 우리 공동체 안에서 질병으로 고통받는 우리 두 분, 그 두 분의 가족들이 꼭 받아주시기를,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고 새로운 소망의 믿음을 일으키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호와께서 심으신 그 영광을 나타낼 자다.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드러낼 자다 라고 하나님이 오늘 이 아침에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럼 오늘 이 아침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무엇인가? 특별히 환난당한 우리 두 분의 지체들에게 권면합니다. 하나님을 찬양하십시오. 다윗과 같이 절망과 어두운 밤, 고난 속에서 하나님을 찬양하십시오. 오늘 말씀 전에 제가 불렀던 이 찬양을 그래서 택했습니다. 나는 찬양하리라. 이 시인은 고백하고 있어요. 나는 찬양하리라. 정말 모든 일이 만사형통해서 좋아서 나오는 찬양도 있지만 삶의 소망과 기쁨이 다 사그러지는 그때에도 나는 하나님을 찬양하리라. 이것이 바로 산자의 고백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리고 그 믿음의 고백으로 드리는 찬양에 우리 하나님 응답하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진정 하나님은 우리 삶의 어떤 상황에서도 찬양을 받기에 완전히 합당하신 하나님이심을 고백합니다. 주님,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좋은 것들을 누릴 때도 있고 또 진정 원하지 않는 고난의 자리에 주저앉아 있을 때도 있지만 그 모든 순간순간 우리 하나님은 찬양과 경배를 받기에 합당하신 분임을 고백합니다. 이 아침에 사랑하는 우리 양 집사님과 또 우리 박 집사님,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힘을 얻게 해주시고 그들의 쇠약한 육신이지만 입을 열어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찬양이 가정의 지붕을, 교회당의 지붕을 통과해서 저 하늘 보좌 앞에까지 전달되어지는, 울려 퍼지는 믿음의 찬양이 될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간절히 빌고 원하오니 다니엘에게 허락하신 구원의 천사를 양집사님에게 보내주시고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구원하신 그 생명의 손길을 송이자매에게 보내주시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께서 이분들을 택하시사 오늘 이 세대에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낼 자라 일컬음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